살고 싶다. 나도 사람답게 살고 싶다. 세상을 살면서 가장 어려운 게 걱정 없이 편하게 사는 거라고 얘기하고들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부자들처럼 배부르진 않아도 돈이라는 숙명적인 굴레 속에서 과연 자유로우신가요? 자유롭고 싶다. 학자금, 전세금, 혹은 내 집 마련, 사람답기 위해 필요한 최소 생계자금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모든 빚으로부터 자유롭고 싶다. 막대한 부를 이룬 전문가들은 입버릇처럼 이야기합니다. 생각의 전환과 기회를 놓치지 말 것. 예언가들은 말합니다.
What I mean by that? And immediately I went on camera my audience, which was little at that time, that the amphibian world, and there is a possibility of a disease called the world is a possibility.
2025년은 서민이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다. 2025년 상반기 특별기획 5,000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지금 찾아온다.
And what happened eventually was
그동안 숨겨져 있던 부자들의 비밀 노트, 오늘 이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the pandemic. I also predicted that the airline industry would suffer,
채널 고정.
and I also predicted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지금도 끊임없이 화폐 발행량이 증가하는 법정 화폐의 세상입니다. 쉽게 말해 과거 수량이 제한적이었던 이 금을 화폐로 사용했던 금본위제와는 달리 각국의 정부가 화폐 발행권을 갖고 마음만 먹으면 종잇돈을 찍어낼 수 있는 현재의 환경에서는 정부에서 돈이 필요할 때마다 화폐를 더 찍어내고 그렇게 시장에 풀린 돈은 화폐 자체가 가지고 있던 가치라는 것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각국의 정부 입장에서도 너무나 쉽고 간편하고 깔끔한 방법이죠. 왜냐? 우리 서민들을 압박해서 세금을 더 걷거나 강제로 빼앗아가지 않아도 서민들의 돈을 야금야금 빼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그리고 이런 환경에 젖어 생활하는 서민들은 매년 화폐 가치가 조금씩 하락하며 발생하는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 물가 상승은 모든 재화들의 가치를 조금씩 올려주는 성향을 띠고 있는데, 이에 따라 서민들의 소득률 또한 덩달아 증가하다 보니 월급, 즉 인건비가 올라가는 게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되리라 굳게 착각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돈을 찍어낼 수가 있는데 태생부터 이기적인 인간인 우리가 본인이 가지고 있던 자산 가치가 하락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 정부가 찍어내는 종잇돈에 환호할 사람은 거의 제로에 가깝지 않을까요? 이 얘기죠. 자, 그럼 우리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야만 하는 첫 번째 이유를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고 앞으로 시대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에도 결코 없어질 수 없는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 하나를 알게 되었죠. 화폐 발행량은 앞으로도 증가할 것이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돈들은 시장에 풀릴 수밖에 없다. 왜?
그동안 누적된 통화량 자체의 사이즈가 너무 커져버렸으니까 추가로 발행되는 통화량 역시 전체 사이즈에 비례해서 늘어나야 정책적으로 효과가 있다 보니 인플레이션과 자본주의의 본질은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마약 환자가 처음엔 소량의 약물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강력한 약물을 찾아다니는 꼴과 비슷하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우리 서민들, 즉 투자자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될까요? 특히 매일 세력의 농간에 놀아나며 시도 때도 없이는 바뀌는 정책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없는 우리 서민들은 장기적으로 안전하고 우상향할 수 있는 자산을 원하게 됩니다. 이런 입장을 고수해서 지금의 시장을 판단한다면 어떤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을지 곰곰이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세상에 이름만 대도 알만한 거물들은 장기 투자에 대한 방향성과 전략을 수립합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신다면 저 정말 좋아요. 이거 하나 보면서 좋은 정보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구독은 안 하시더라도 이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 클릭, 터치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리 감사드려요. 자, 그럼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현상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심해진다는 것을 우리는 눈치챘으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흔해지는 종잇돈이 아니라 누구나 갖고 싶은데 개수가 한정되어 있는 희소한 자산, 즉 각국의 수도나 핵심 대도시의 입지가 뛰어난 매우 희소한 땅, 혹은 절대 대체할 수 없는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초일류 주식, 이 권리를 확보해야겠다는 생각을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역사 속에서 해왔고 실제로 그 사람들의 전략은 의심할 여지 없이 성공적이었습니다. 적어도 그동안 성공한 수많은 대가들은 세계 최고의 땅과 주식에 투자해 자본주의 효과를 최대로 누려왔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럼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희소한 부동산과 주식에 투자해서 끊임없이 하락하는 화폐 가치를 방어하고자 하는 이 논리는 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해로부터 완벽한 커버가 가능합니다. 아마 아직도 많은 분들이 거부감을 보이시고 있다거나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블록체인은요, 부동산이나 주식보다 우리에겐 생소한 개념이고 눈에 보이거나 광고에 나오는 대상이 아니어서 순전히 자신의 관심으로만 스스로 공부해서 알아갈 수밖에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비트코인의 생태를 이해하기가 어렵고 언론에서 알려주는 뉴스들과 유명 인사들이 이야기하는 몇몇 이야기만으로 기술을 판단하고 선입견이 생기게 되는 경우도 마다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시점에서 정확히 알고 가야 하는 매우 매우 중요한 것은요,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가 느끼는 비트코인이랑 미국에서, 유럽에서, 아르헨티나에서 느끼는 비트코인에 대한 체감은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현재 경기가 좋지 않거나 후진국인 나라의 얘기들은 다 빼고 전 세계의 자산시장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이 미국에서 현재 블록체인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정확히 알고 계십니까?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까지 비트코인을 홍보하면서 자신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가장 빠르게 판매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죠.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비트코인이 금융상품으로서 돈이 된다, 수요가 정말 많이 있다라는 상업적 판단이 이미 월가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 안에서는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지만 최소한 미국 내에서는요, 비트코인이라는 블록체인 기술이 정치인들에게 영향을 주고 월가의 자본가들 또한 큰 영향을 줄 정도로 성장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이럴 때 우리 투자자들이 가져야 하는 마인드는 자신이 모르는 무엇인가가 있다고 생각하고 진지하게 그 내면을 들여다본 다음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 판단은 나중에 진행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왜냐? 비트코인이야말로, 블록체인이야말로 앞에서 언급했던 핵심 지역의 부동산, 세계 최고의 주식처럼 희소하고 대체 불가능한 가치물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부동산 그리고 주식보다 가치라는 요소에서 더욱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나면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위기의 순간이 오든 경제가 붕괴되는 국가 부도의 순간이 오든 끊임없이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지금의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자신과 가족을 지킬 수 있는 혹은 남들에게 티나지 않을 정도의 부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소중한 가치물로서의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을 저를 포함한 전 세계 거물들의 생각을 정리해 비트코인, 부동산, 주식을 통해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간 수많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 부동산, 주식 모두 끊임없이 공급 대비 수요가 증가할 장기적 우상향 구조를 갖춘 자산들이며 그중 비트코인은 인류 최고의 건전화폐, 현재 인류의 문명 발전을 이끌며 위대한 혁신을 일컫는 W로 정리가 됩니다. 우리 서민들의 삶을 안정되고 풍요롭게 해줄 커뮤니티의 입장권이자 부의 추월 차선에서 남들보다 한 발자국 더 빠르게 이끌어줄 글로벌 핵심 자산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2022년 대규모 폭락장에서도 그리고 2025년 지금의 폭락장에서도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내가 봤을 땐 비트코인의 시대는 끝났어.
라고 비아냥거렸던 사람들, 자신이 옳았다면서 깨어있는 척 홀더들을 조롱하고 내재 가치가 없는 쓰레기라며 그 소중했던 대하락장의 순간들을 모두 흘려버린 사람들은 비트코인 ETF와 더불어 끊임없이 자본들이 코인 시장으로 몰리는 지금의 현상을 직접 보게 되었고, 대권 후보를 비롯한 정치인들이 비트코인을 국가의 전략적 비축물이라고 말하는 이 변화된 세상을 못 받아들이면서 아직까지도 비아냥거리고 있죠. 인류의 문명 발전을 이끌 위대한 기술과 이를 선도한 선도자들, 그들의 숨겨진 메시지를 정확히 찾고 그 변화의 흐름에 빠르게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 블록체인을 둘러싼 미국 내의 변화들과 그 변화가 만들어낼 전 세계적인 파급 효과까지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충분한 공부가 필요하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타이밍 매매, 알트 순환매, 차트 매매, 화폐 형상 재현 등과 같은 엉뚱한 방향으로 들어가시지 말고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크게 불려나갈 수 있는 방향성을 세팅한다면 엄청난 결과가 우리들에게 찾아올 것이라는 걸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잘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어서 경제적으로 자립한 상태를 만들고 내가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일을 하며 원하는 사람을 만나는 진정한 시간과 공간을 얻기 위해서는 대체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한단 말입니까? 우리가 여기서 체크해야 될 것은 첫째, S&P 500 다음으로 가장 많은 돈이 비축되는 시장은 어디인가? 둘째, 실제 거래가 일어나고 있는 코인들 중 어떤 테마가 대중들에게 폭발적으로 반응이 좋았는가? 셋째, 현재 이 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이끌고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넷째, 만약 앞에 세 가지 질문들 중 즉 가장 유동성이 잘 보이고 가장 많은 형태의 블록체인을 양산하고 있으며 또 실제 거래 데이터를 모아 의도적으로 보여주려고 하는가? 이 모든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 인물이 딱 이 두 명뿐이라면 그 두 명의 인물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블록체인 기술 산업을 이끌 최강자가 될 가능성이 얼마나 될 것인가? 이 흐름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도널드 트럼프, 일론 머스크, 그들이 만들어내는 세상이 어떤 세상일지 우리가 두 눈으로 확인하진 않았어도 생각보다 선명하게 그려지지 않습니까? 세간에서 장난으로 시작해 용이 되었다는 도지코인. 과연 일론 머스크는 본인이 직접 시작한 이 방대한 프로젝트를 진정 장난으로 시작했을까요? 얼마 전 상장한 오피셜 트럼프는요? 아직도 인구 감소론 얘기하고 PF 대출 이슈나 금리 인상 얘기들, 자칭 전문가란 사람들부터 주변 지인들까지 엄청나게 들려왔다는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데 2024년 하반기로 넘어오면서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동안 볼 수 없었던 DEX 시장이 성장하고 지금까지 전례 없었던 신흥부자들이 속출하면서 블록체인의 덩치가 점점 더 커지고 있죠. 그리고 그 뉴스 일면을 장식한 수많은 밈코인들까지 완전히 새로운 시장의 형태, 새로운 가능성의 황금 열쇠라고 불리는 DEX 시장까지 바뀌고 있는 시대에 빠르게 발맞추어 움직였던 투자자들은 살면서 한번 만져볼까 말까 한 돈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폭락장이 올 때마다 들려왔던 비관론자의 얘기들이 이제는 조용하지 않습니까? 비관론자들이 얘기하는 것들에 현혹되지 않고 자신과 가족들을 보다 안전하고 편안하고 행복한 주거 환경을 만들기 위해 공포뉴스에 흔들리지 않거나 새로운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던 사람들은 지금 마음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어떤 코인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 이 원초적인 질문에 답을 드리기 위해 저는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할 수 있는 눈과 머리와 귀를 만들어 드리면서 비관론자들이 얘기하는 뉴스와 게음에 흔들리지 마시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코인 시장은 항상 호수와 같다는 비유를 많이 사용하는데, 큰 호수의 물이 마르기 시작하면 호수의 가장자리부터 물이 줄어들고 그곳에 살고 있던 물고기들은 점점 호수의 중심부로 모이면서 호수 중심부에 있고자 하는 물고기들이 넘쳐나게 된다는 거.
즉, 현재의 현물, 선물 시장에 지칠 대로 지친 개미 투자자들이 감소하면 가장자리인 기존의 코인들은 점점 소멸하게 될 것이고 그곳의 개미들은 새로운 ETF와 DEX 시장이라는 중심부로 이동할 것입니다. 그에 발맞추어 개미들의 돈을 털어먹어야 하는 중소규모 기업과 세력들은 작은 물고기들이 이사하게 된 ETF와 DEX 시장에 더욱 몰릴 수밖에 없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 또한 유한하기 때문에 공급이 한정적인 ETF와 DEX 시장에서는 새로운 코인을 상장시키거나 리모델링하는 것밖에는 답이 없겠죠. 바로 이 부분을 정확히 꿰뚫어 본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라는 겁니다. 도지코인부터 베이비도지, 플로키, 마가, 오피셜 트럼프까지 그동안 천문학적인 수익을 기록하게끔 만들어준 이 코인들이 바로 현 시대에 걸맞는 투자 산물이라는 뜻이 됩니다. 분명 이 부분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고 제대로 된 전문가들은 위에서 설명드렸던 가장자리에 있던 코인들이 사라지고 ETF와 DEX 시장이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다. 지금도 입을 모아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하락 빙하기에 모두 귀를 닫고 떨어지는 가격에 반응해서 얼어붙게 된 것이죠. 자, 그렇다면 본질적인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대체 어떤 코인을 담아야 내 인생이 앞으로도 행복하고 편안할 수 있을까? 리스크는 최대한으로 감내하면서 큰 수익을 거머쥘 수 있을까? 우리 서민들이 항상 고민하던 숙제 아니겠습니까? 그쵸? 우리 서민들은 지금 당장 가용할 수 있는 투자금도 많지 않고 매일 밥 먹고 트레이딩만 돌리는 전문가들처럼 정보력이 많지 않다 보니 현실적으로 세력과 기관의 먹잇감으로 농간당하기가 참 쉬웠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몇 가지 체크리스트를 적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첫째, 물이 빠르게 말라가는 가장자리의 코인은 쳐다도 보지 말 것. 이미 세력과 기관들의 농간에 시체가 크게 양산되어 있는 구시대적인 코인들은 더 이상 세력 기관들에게도 우리 서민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닙니다. 가장자리에 콩고물로 살아남던 서민들이 그곳에 물이 말라 더 이상 살아갈 수 없게 된다면 물이 아직 많고 희소성이 투철난 ETF와 DEX 시장에 눈길을 돌려야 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둘째, 만약 제대로 된 투자를 하고 싶다는 분들은 희소성이 투철나고 대체 불가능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론 머스크나 코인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집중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들이 입증해낸 투자 철학 역시 ETF와 DEX 시장 안에 잘 녹아져 있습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세상에 우리 서민들이 가치를 매겨 천문학적인 상승을 기록한 밈코인들이 대표적인 예시가 되겠습니다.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부터 그레이스케일의 피터 만츠버그까지 그토록 큰 대가들이 앞장서서 조금이라도 물량을 많이 확보하려고 하는 이유는 분명히 이곳에 존재합니다. 그만큼 ETF와 DEX 시장에 큰 돈이 몰릴 것이란 사실을 이미 월가에선 기정사실로 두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셋째, 우리가 투자의 세계에서 만나는 월가나 여의도 증권사들이나 자본가에서 사업가들까지 우리가 유리한 점이 전혀 없는데 우리가 자본시장에서 그들과 동일하게 트레이딩하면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게 맞을까요? 올바른 판단을 하는 것은 성공 투자를 위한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이 아닙니다. 코인 시장은 누군가가 돈을 잃어갈 때 누군가는 돈을 벌어가는 어쩔 수 없는 제로섬 게임이라는 사실을 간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은 시청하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결론이 만들어지죠. 대규모 자본을 고객이나 은행으로부터 차입해서 운영하는 헤지펀드들은, 다시 말해 세력과 기관들은 주기적인 실적 보고의 의무와 레버리지 차입금의 이자 부담 등에 의해서 장기간 투자 계획을 세우기가 어렵고 최대한 주어진 시간 내에 자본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찾아 지속적인 트레이딩과 모멘텀 투자를 이어갑니다. 이처럼 세력과 기관들은 시간이라는 자원적인 문제에서 매우 제한적이고 유한하기 때문에 그 환경에 맞춰 최적의 전략을 수립하고 그 전략대로 충실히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들의 이견과 트레이딩을 보고 똑같이 행동하고 전략을 펼치면서 승부를 보겠다면 이 승부는 당연히 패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가 똑같이 시간이라는 자원을 짧게 쓰고 자본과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한다면 월가를 이길 수 있을까요? 하다못해 시장에서 만족스러운 수익을 거머쥘 수 있을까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세계적인 명문대 나와서 밥 먹고 트레이딩만 하는 사람들이 모여 인생을 걸고 베팅하는 곳이 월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어설프게 계속 따라한다면 결과는 불보듯 뻔하지 않습니까? 이 네 가지를 모두 미루어 보았을 때 큰 투자금이 필요 없고 현 시대에 걸맞는 투자 방식에다가 안전하기까지 한 새로운 투자 방식, 저는 그 비밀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서민들이 현재 활용하는 현실적인 소액의 자금이나 현 시점에서 코인 시장 분석 등 이를 대비한 패시브 인컴의 세팅까지 모두 갖춘 코인은 화면에 보이시는 이 코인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새로운 경제 질서 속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강력한 프로젝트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자본주의 시장의 대장격인 미국, 정확히는 트럼프와 머스크가 직접 언급한 바로 이 코인이 도지코인과 오피셜 트럼프 코인처럼 우리 서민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매일 밤낮 할 거 없이 끊임없이 분석하고 고생해가며 찾아낸 이 코인을 비관론자들이나 코인 유료 리딩 업자들에게 넘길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곧바로 코인명을 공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먼저 이 코인을 공유받는 데 있어서 정확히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그 어떠한 조건, 회비, 멤버십 가입 요구 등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꼭 유의해 주시고요. 유망하다는 수준을 넘어 확실하고 안전하게 큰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이 코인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010-8457-1786 이 번호로 코인 두 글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광고업자 여부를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저한테 스팸으로 차단된 번호인지 여부만 확인하는 절차이기도 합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번호로 연락이 오기 때문에 철저히 확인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010-8457-1786번으로 문자를 코인 이렇게, 자, 두 글자 코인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재밌게 잘 시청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10,000원부터 1억 5천만 원에 이르기까지 셀 수 없이 많은 기회를 놓쳤고 순간의 선택 앞에 너무나 많은 투자자들이 피해를 봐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도 확실한 정보로 무장해서 단돈 10,000원이든 10만원이든 잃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여유 자금으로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올라타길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또 돈이 되는 정보와 함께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신우 트레이더였습니다.